뭘까?
뭐야? 어?
자,
어? 어?
자, 바로
어? 아, 라이스 페이퍼.
어?
아.
월남쌈! 와, 처음 본다, 처음 본다.
쌀종이.
네.
예.
Rice paper.
네.
Rice paper.
그러니까 라이스 페이퍼 아닙니까?
어. 근데 그거는 우리가 흔히 월남쌈이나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넣어서 먹을 때 이렇게 뜨거운 물에 촥 해서 먹으면 쫙 맛있는 그건데 그걸로서 피부를 좋아지게 할 수 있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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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월남쌈 드실 때 라이스 페이퍼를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적셔서 이렇게
네.
네.
놓으면은 약간 흐물흐물해지잖아요.
그렇죠?
그걸 바로 팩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그걸로?
네.
선생님 너무 억지스러운 거 아니에요? 괜히 얼굴 크기만 하니까 이거를 괜히 팩이라고 그러고 나온 거야.
이거 오빠 얼굴은 안 돼요. 이거 하나 갖고 안 돼.
네. 아니, 라이스 페이퍼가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한 세네 장이어도 상관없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세호 씨랑 남창희 씨 피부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저희는 또 이렇게 따로 사다 보니까 관리라는 게 없고요.
네. 네.
예. 나름대로.
나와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저희가 할까요?
그래, 그래.
네네.
네.
관리 받으시면 되네요.
남자들.
근데
어.
그래서 먼저
개인적으로 저는 어, 평소에 피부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아, 그러세요?
예. 아니면
그럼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분도.
자신 있습니다.
수분도가 높은 게 좋은 거죠?
예, 그쵸. 예, 여기 이십구가 나왔어요.
아, 이십구.
이십구.
어, 이십구면 높은 거 아닌가요?
어, 아니에요. 높진 않고요. 한 사, 보통이 한 평균이 한 사십부터가 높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보통이? 평균. 아.
어, 마찬가지예요. 매우 적금 십구가 나왔어요.
십구요? 어, 더 안 좋게 나왔네요?
십구요? 사람이 일을 해야 돼.
네.
집에서 쉬고 있는 대신에 마음은 썩었던 거예요.
아, 이 스트레스로.
마음은 아니, 십구요?
예.
네.
이런 피부도 라이스 페이퍼.
음.
예, 저걸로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얼굴 일단 메이크업을 지워야 되지 않습니까?
오.
네, 자, 이렇게 피부 결대로 닦아내셔야 돼요.
어. 피부
바깥으로.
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결대로. 네.
예.
닦아내듯이.
이렇게 닦아주신 것 같아요. 병든 사람 같아요. 네, 물론 뭐 속으로, 속으로 많이 썩긴 했지만 너무 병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제가.
간병인 같아요?
자, 우선 이 라이스 페이퍼가 빳빳하잖아요.
네.
네네.
반을 잘라서 네, 그다음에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시는 건 아시, 알고 계시죠?
반을. 네네.
네, 살짝 그냥 바로 붙이셔도 좋은데 보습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일을, 네, 식물성 오일을 바를 거예요.
아.
굳이 화장품을 사지 않아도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오, 그렇겠네요.